커리어를 돕는 커리어 코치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퇴직 시에 실수하면 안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퇴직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년 이상 근무를 한 직원들 같은 경우는 퇴직금을 법적으로 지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퇴직금을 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회사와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퇴직금 같은 경우는 퇴직 직전에 3개월 동안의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지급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고려해서 금액을 예측해 주시면 되고요. 퇴직금의 지급 시기 경우는 퇴직한 날부터 14일 이내에 지급하도록 근로기준법 36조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징계해고나 중대한 직무태만에 의해서 퇴직이 결정되는 경우에는 지급하지 않게 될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차 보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연차를 다 사용하지 못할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연차를 사용하면서 급여 형태로 지급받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로는 현금으로 지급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원들이 근로를 한 곳으로 해서 연차를 사용하고 급여를 받는 것이 더 유리하냐, 현금으로 한 번에 보상받는 것이 유리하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는데, 연차를 사용한 것으로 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지급받게 되는 급여에는 이미 소득세를 지불한 상태에서 지급받기 때문에 연말정산 때 반영이 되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 현금으로 지급받을 경우에는 연말정산에 포함되어서 처리가 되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유리한 방식은 연차를 사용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하는 기간만큼의 시간을 다른 곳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근로기간을 잡고 마무리를 하는 것이 개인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벌기에는 좋겠죠. 다음으로는 퇴직 후의 건강보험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퇴직 이후에 다른 직장으로 옮겨서 끊기지 않고 연계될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만약에 근로를 하지 않거나 다른 사업을 할 경우에는 직장 건강보험을 자발적으로 가입하거나 개인 보험을 통해서 가입하는 부분이 필요하겠습니다. 나중에 놓쳐서 불이익이 없도록 챙겨주셔야 될 겁니다. 커리어 코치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